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전기차, 내연차 수준으로 가격이 내려간다. 리튬 코발트 폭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나오는 말이 뭐냐면 전기차의 가격이 내연차 수준으로 떨어질 수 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도를 보면 2035년, 2027년 이후로 이 가격이 비슷해지고 보조금을 조금 더 하면 내연차 수준으로 내려가고, 장기적으로는 이 보조금이 없이도 내연차 수준으로 내려갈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가장 큰 이유는 배터리 셀 가격의 폭락입니다. 지금 전기차가 나온 이후로 배터리 셀 가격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지금 10년 전에 로드스터가 나온 이후로 그 테슬라의 이 이후로도 10년이 지났고, 이 10년이 지난 지금 한 11년, 12년 됐는데 지나고 지금 배터리 셀 가격이 그때와 비교하면 천지 차이로 많이 떨어졌다라는 사실이죠. 지금 전기차 그 배터리 셀 가격을 주도하고 있는 것은, 가격 하락에 주도를 하고 있는 것은 바로 리튬과 코발트 문제입니다. 리튬과 코발트의 가격은 각각 다른 이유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향후 반값 전기차가 나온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구도로 보면 배터리 셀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인 전기차 가격이 떨어지는 거지, 반값 전기차가 실질적으로 나오기는 힘들 것 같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미 떨어지고 있는 전기차 가격에 착시 현상을 준다라는 거죠. 아직까지는 당연히 전기차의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배터리 셀 가격 때문인데, 물론 여기에 들어가는 부품 수가 이전 내연기관차 대비 한 10분의 1로 줄었어요. 10분의 1도 줄고, 물론 그 반도체 부분이 한 4배에서 10배가량 늘었지만, 여기에 지금 보면 모터만 들어가고 여러가지 편의시설, 반도체 이러한 것들만 빼놓으면 거의 는 게 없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전기차, 내연차 수준으로 떨어진다. 리튬 코발트 가격 폭락 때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터리 셀 가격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잘롬닉은 이 미국 자동차 전문 매체인데 23일 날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리튬이온 배터리 셀 가격이 최근 18개월 동안 30% 정도 급락했다.
배터리 셀 가격이 킬로와트 시당 100불 미만으로 떨어졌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benchmark global weighted average lithium ion cell, 리튬 이온 셀의 평균 가격이 지금 이렇게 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킬로와트 시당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쭉 보시면 2022년 12월부터 2023년 8월까지 지금 계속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 봐야 될 것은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리튬 이온 배터리 셀 가격입니다. 셀 가격에 패키징을 하고 있는 건데 패키징 가격도 점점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2013년에 패키징 가격이 230불 정도 됐었는데 지금 2020년에는 31불까지 패키징 가격이 떨어진 상황이죠. 그리고 셀 가격도 2013년에 502불이었었던 것이 지금 2020년에는 120불로 지금 떨어졌고 이게 더 떨어진 이 2022년 평균 가격을 보면 151불이었는데 지금 100불 미만으로 떨어진 이러한 상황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어마어마하게 1년 사이에 떨어졌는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바로 이겁니다. 지금 쭉 떨어지고 있는 사이에 한번 덜커덩 거린 게 있었어요. 2020년이죠. 2020년에 이 떨어지는 왔다가 다시 떨어지는 속도가 줄었다라는 거죠. 쭉 떨어졌다가 이 가장 큰 이유는 이 코로나19 때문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지금 자동차 판매가 힘들었잖아요. 당시에. 자동차 판매가 힘들면서 이제 전기차로 더 전환을 많이 시켰죠. 그래서 전기차 판매가 급격히 늘어납니다. 이때 당시 전기차 판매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지금 2021년, 2022년 보면 가격이 오히려 올라버리죠. 그리고 올해 다시 떨어집니다. 이게 떨어지는 게 정상적이고 지금 이러한 그 코로나19 영향 때문에 정체되었었는데 다시 떨어지기 시작한, 당시 리튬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올랐다. 수산화 리튬, 탄산 리튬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 반값 전기차가 실질적으로 한데 시간이 더 걸릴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가 나왔었다는 것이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상황이 되면서 이 내연기관차와 전기차의 가격 간극이 점점 더 좁아지고 있습니다.
콕스 오토모티브는 미국 기준으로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올해 전기차 평균 거래 가격이 53,469불. 이것은 한국 돈으로 보면 7,150만원 정도 되고, 내연차의 평균 거래 가격이 48,334원, 4불. 이게 한국 돈으로 6,460만원 정도 됩니다. 물론 보조금이 조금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5,000불 정도의 차이가, 약 690만원 정도의 차이가 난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잘롬닉은 이렇게 분석을 했죠. 이 같은 가격 차이는 머지않아 크게 좁혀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것은 킬로와트 시당 100불 미만으로 떨어진 배터리 셀을 봐야 됩니다. 잘롬닉은 이렇게 분석을 했죠. 7월 기준 리튬이온의 평균 배터리 셀 평균 가격이 98.2불 킬로와트 시당. 이는 킬로와트 시당 약 13만원에 해당되는 금액이고요. 이 가격은 2년 만에 처음으로 100불 미만으로 떨어진 것. 이전에 100불 미만으로 떨어진 상황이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떨어졌는데 코로나19 상황으로 쭉 다시 올라왔죠. 내연기관차의 생산 속도가 느려졌기 때문에 이러면 전기차를 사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지난해 3월 기준 지금 146.4불, 약 19만 6천원이었던 배터리 셀 가격이 이제 100달러 미만으로 내려간 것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킬로와트 시당 100달러 미만이 의미하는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전기차가 내연차와 비교해 가격 경쟁력을 구축할 수 있는 가격대라는 사실이죠. 전기차 보급의 가장 큰 문제가 됐던 것은 비싼 가격입니다. 특히 전기차 구성의 40에서 50% 자체가 배터리 셀 문제 때문이죠. 그래서 비싼 배터리 가격이 전기차 보급의 최대 걸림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최대 걸림돌이었던 배터리 셀 가격이 100불 미만으로 내려오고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왜 배터리 셀 가격이 내려갔을까 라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것은 리튬과 코발트의 가격의 하락에 있습니다. 리튬과 코발트의 경우 코로나19 여파 이후 활성화된 전기차 수요에 따라서 고공행진을 했습니다. 그러나 리튬의 경우 올 들어 작년 최고 기준 대비 50%나 하락했죠. 그것은 바로 중국의 영향이 있고 코발트 가격도 지금 최저 수준입니다.
그러면 코발트와 리튬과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리튬 가격의 하락 원인은 우후죽순 생긴 중국 내 배터리 및 전기차 기업들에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중국의 경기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죠. 지금 현재 중국에서 전기차를 살 수 있는 사람은 다 샀다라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물론 매번 사는 사람들이 있지만 이전과 같이 폭발적으로 판매량이 늘지 않는다라는 거죠. 특히 중국의 경기 부진으로 인한 전기차 판매 부진이 직격탄이 됐습니다. 지금 중국의 배터리 업체들도 너무 많죠. 그리고 자동차 업체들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업체들이 많이 있으면서 여기에 배터리를 공급을 했었는데 이제 문제가 생긴 게 하나가 있죠. 그 큰 문제는 이제 자동차 회사들이 하나하나 문을 닫기 시작하면서 전기차 회사들이 문을 닫기 시작하면서 배터리의 수요가 줄어들었다. 그리고 전기차의 판매량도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중국 배터리 제조업체들의 과잉 생산으로 전 세계 배터리의 가격들이 하락했다. 중국 배터리 업체들 우리 일단을 보면 LF 배터리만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NCM 배터리, 삼원계 배터리도 만들고 있어서 이 두 가지가 다 공급 과잉이 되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 배터리 셀 가격이 중국발 배터리 셀의 문제 때문에 지금 하게 되고 또 리튬이 생산이 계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리튬 생산이 계속적으로 늘고 있기 때문에 세계 곳곳에서 이제 리튬 생산을 더 해야 된다. 중국에 의존하지 말아야 된다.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세계 곳곳에서 어디가 리튬이 더 있는지 우리가 알아보겠다. 지금 리튬 생산 기지가 하나하나 더 늘어나가고 있고, 물론 세계 공급망에서 페루와 불가리아와 같은 경우는 리튬 생산을 중국에 해주지 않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면서 유럽이나 아니면 미국이나 한국에 지금 넘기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지만 지금 중국발 리튬이 폭발적으로 많이 생산이 되었고 이것을 소비할 수 있는 여력도 없고 이렇기 때문에 리튬 가격의 하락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코발트 가격의 하락의 원인은 이것은 조금 다른 영향이에요. 중국 배터리 제조업체들의 과잉 생산도 물론 있습니다. 물론 중국에서 LF 배터리가 대중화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NCM 배터리도 많이 만들어요. NCM 배터리와 같은 경우는 지금 EV에너지와 지금 CATL도 만들고요. CATL, 비아드도 만들고 있습니다.
비야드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회사들이 공급 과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특히 중국과 같은 경우도 고가 전기차와 같은 경우는 NCM 배터리를 탑재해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NCM 배터리의 수요도 상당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NCM 배터리에 들어가는 코발트의 사용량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MNX, 다시 말하면 니켈과 망간, 원래 니켈 코발트 망간이 NCM 배터리인데 니켈과 코발트 이 두 가지만 가지고 코발트 프리 배터리를 만들겠다. 또 하이 니켈 배터리로 불리고 있는 구반반 배터리, 그래서 9 니켈 반 0.5%, 0.5%, CM 코발트 망간이 반반씩 들어가는 이러한 것이 되고, 811 배터리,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이 니켈 배터리가 나오게 되고 성능도 더 좋고 코발트 양도 줄고, 이렇게 되면서 지금 코발트의 사용량이 줄어서 코발트의 가격의 하락의 원인이 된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배터리 제조사, 중국 배터리와 같은 경우는 배터리 제조사들이 공급 과잉 생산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중국과 같은 경우는 8일 배터리 만드는 것도 지금 허덕이고 있고, 그래서 코발트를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중국에서 사용된 양이 줄기 때문에 더 문제가 되고 있다. 이러한 두 가지 문제가 한꺼번에 겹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NCM 배터리 대신에 MNX 그리고 하이니켈 배터리인 구반반 811 이 배터리를 만들게 되면서 코발트 양을 줄이고, 코발트의 양을 줄이면서 가격도 작고 성능도 높이고, 그런데 MNX 배터리는 성능이 조금 떨어지면서 좀 저가 망간의 양을 조금 더 늘리는 이러한 것을 보면서 지금 니켈 망간 배터리를 만들면서 성능은 조금 떨어지지만 가격이 저렴한 이 LF 배터리의 대항마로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궁금한 점 바로 이거죠. NCM 배터리, 우리가 NCM 배터리가 주로 밀고 있으니까 지금 전문가들이 보고 있는 내연차 수준의 전기차 출시 시기는 언제쯤 될 것이냐. 물론 지금 현재 보조금이 계속 줄고 있죠. 이 보조금이 줄고 있는 가장 큰 원인은 뭐냐면 배터리 가격의 하락이 있습니다. 배터리 가격의 하락을 맞추어서 이 보조금의 이 수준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연차 수준의 전기차 출시 시기는 언제쯤 될 것이냐? 가트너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전기차의 평균 거래 가격이 오는 2027년께 내연차와 비슷한 수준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바로 이때입니다. 2027년. 그래서 지금 전기차를 사시려고 하는 분들 조금 기다리세요. 그리고 한국의 전기차가, 특히 현대의 전기차가 삼성전자와 힘을 합쳐서 새로운 반도체를 만들어서 이것을 탑재하는 그 순간, 지금 아이오닉 5N이 나오면서 이 드라이빙 테스트를 시행했는데 여기서 모든 사람들이 호평을 받았습니다. 호평을 받아서 더 좋은 차들이 2027년에는 나올 것이다. 2025년 이후로는 나올 것이다. 그리고 2025년 이후로 나오고 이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더 좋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바는 지금 현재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사라. 내연차를 좀 사기 힘드시면 전기차를 사고 싶으신 분들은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마지막으로 하고 이 전기차로 넘어가시라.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차를 조금 더 굴릴 생각으로 갖고 있고 이런 분들은 2027년까지 굴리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현재 전기차의 가격은 배터리 셀 가격의 하락으로 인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패킹 가격은 조금 더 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LFP 배터리와 같은 경우도 cell to pack 이렇게 나오면서 패킹에 대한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지금 현대차와 같은 경우도 cell to pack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Cell to pack이 뭐냐면 그 플랫폼 자체에 패키징 시설을 놔두고 거기다 꽂아 넣겠다. 그래서 전체적인 가격을 낮추겠다라고 배터리 셀을 바로 집어넣게 해서 단가를 조금 더 낮추겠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으면서 이제 EGMP의 2차 세대인 EM이나 ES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대하게 되는 거죠. 자, 이 시대를 기다리고 조금 새로운 전기차가 나오는 것을 조금 기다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